2년 만에 원숭이 바나나 패키지가 나왔는데 2년 만에 나왔다는 이야기는 재탕이라는 거잖아. 아니. 자, 일단 구성품은 모자, 한벌옷, 무기, 망토 이렇게 4가지이며 망토는 보너스 아이템이라 교환이 되지 않아요. 그 점 일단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 이번 패키지는 캐논슈터가 생각나게 하는 그런 구성으로 원숭이가 무려 2마리나 있습니다. 가뜩이나 한 마리 달려있는 것도 없애고 싶어 하시는 걸로 아는데 단돈 9,900원이면 <laughs> 무려 2마리나 더 달 수 있... 아무튼 먼저 무기를 보자면 무지개 색상의 구름이 생겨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약간 좀 창피해요. 너무 애들 같아가지고. 근데 또 이게 다른 여러가지 조합들을 고려하게 된다면 또 괜찮아요. 특히 이번 망토가 뒤에서 이펙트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풍선 형태의 망토다 보니까 되게 수수하게 느껴지는데 무기의 화려한 이펙트가 망토를 보완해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의상과 모자의 색상이 조금 달라요. 의상의 경우에는 하늘색이라고 본다면 모자는 짙은 하늘색이라서 개인적으로 조금 거슬리게 느꼈습니다. 그리고 또 <laughs> 모자는 캐시샵에서 보급형이 있습니다. 또 <laughs> 이거 묵히면 괜찮나요? 어떨까요? 얼마나 될까요? 등등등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과거의 스카니아 서버의 가격을 보여드리자면 모자는 7천만 메소 정도 생각할 수 있겠고 의상은 1억 4천, 무기는 3,500에서 4천 정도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위에 분 <laughs> 0빼기 하신 것 같은데. 아무튼 이런 패키지 아이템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거래량도 없어지고 그래서 정확한 가격을 측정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서버마다 막 가격도 들쭉날쭉이니까 그냥 단순 단순 참고용 정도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애템! 전반적으로 세트의 구성을 보았을 때 잘 나왔다고 생각이 들진 않았어요. 하지만 무기의 이펙트로 조화를 주려고 한 점에서 또 못 나왔다고 볼 수도 없겠습니다. 저는 딱 중간 정도, 그냥 쏘쏘하다 라는 평을 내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이만 물러나겠습니다.